안녕하세요. 여운농장 대표 이성수입니다. 태풍이 지금 그리 큰 영향은 없는데 이곳 호남지방에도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. 사과대추가 이제 연그러 가는데 이 바람만 피하면은 수확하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은데 이 바람이 어떻게 지나갈지 조금 걱정은 됩니다. 크기는 거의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이제 맘만 들면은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많은 대추들이 잘 버텨주기를 바랄 뿐입니다. 뭐 인간의 힘은 미약하기 때문에 하늘의 뜻에 따라서 자연농법으로 지은 이런 농사들은 하늘에서 먹을 만큼 주, 주는 대로 받아 먹을 수밖에 없는 게 우리들의 현실 아닙니까? 이 년생 이 사과대추 나무에서 이리 많이 열매를 달고 있다는 게 참 의아합니다. 작년에는 아마 조금씩 한 나무에 그리 많이 달리지가 않았는데 금년에는 상당한 이 열매들이 맺혀 있습니다. 이렇게 화분에다 심은 것도 큰 대추들을 먹고 있습니다. 이 화분에다 심은 것은 이 중간에 고사된 나무를, 고사된 나무에 보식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식재를 해 두었고, 또 일부는 이 화분 대추로 판매도 해볼까 해서 이렇게 한번 심어 봤습니다. 그리 많은 나무는 심지 않았습니다만은 몇 주 지금 심어 놔 봤습니다. 실험 삼아서 해봤는데 이 화분에 심은 나무도 이렇게 많이 지금 열려 있습니다. 카페 같은 데서 이런 열매가 열었을 때에 입구에다가 놔두면은 또 나름대로 멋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연습 삼아서 한번 식재를 해 보았습니다. 혹시 필요하신 분 저에게 연락 주세요.
이 가운데다가는 빈 테, 중간에 빈 곳에는 아직 대추나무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다 에메랄드 그린하고 스카이로켓, 뭉구루를 몇 주를 심어 놨습니다. 여기다는 블루베리를 놔두고 금년에 좀 맛 좀 봤습니다. 이쪽 밑에는 우선 체리와 이 대추가 공생을 하고 있습니다. 체리는 전부 화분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성장하면 다른 곳으로 예, 이식을 할 예정입니다. 태풍은 오는데 이곳 호남지방은 비는 오지 않아서 어제 며칠간 여행을 갔다가 왔더니 이 수국꽃들이 전부 시들어 있어서 물을 어젯밤에 좀 주었습니다. 대추나무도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물을 좀 줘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